안녕하세요. 스타뉴스 구독자 여러분, 배우 이은샘입니다. 우선 신인상이라는 상 자체가 딱 한 번 받을 수 있는 상이잖아요. 그래서 더 특별했던 것 같고, 그때 저희 회사 분들 얘기를 못해서 고스트 스튜디오 가족 여러분 <laughs> 모두 모두 너무 고맙고 사랑해요. 우선 가족분들께서 너무너무 좋아해 주셨고, 제가 아직까지 트로피를 집에 못 가져갔어요, 본가에. 할머니께서 그 상 받은 이후로 계속 트로피를 가져오라고 전화가 오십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인터뷰가 끝나고 빨리 집으로 트로피를 가져갈 예정이에요. 가족인 것 같아요. 가족 중에서도 특히 제가 할머니랑 친언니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제 인생 1순위가 친언니거든요. 일을 해서 금전적인 여유가 생긴다면 전 재산을 다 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기 때문에 저의 정말 큰 원동력은 저의 친언니이지 않을까 싶어요. 딱 하나 집어서 말하기 너무 어려울 정도로 모든 무대가 다 멋있었는데요. 제가 뉴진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저보다 다 나이가 한참 어린 친구들이었어가지고 보는데 너무 다들 저보다 더 어른스러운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고 되게 놀랬었어요. 그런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고. 다양한 모습을 잘 보여줄 수 있는 배우가 되게 멋있는 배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약간 초심은 잃지 않되 변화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줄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우선 2024년도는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갖고 자기 개발에 힘을 쓰고 싶은 연도예요. 그래서 최근에 독서도 시작했고요. 영어 공부도 시작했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자기 관리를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한 해를 보내고 싶습니다. 배우로서도 더 멋있는 모습으로 팬분들께 나타나고 싶어요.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번 연도는 다 같이 대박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배우 이은샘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